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사 년이 지나고 이천이십오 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일월 일일 첫 새해, 어디서 맞이할지 정하셨나요? 여기 유라시아 대륙에서 가장 먼저 해가 뜨는 해맞이 명소가 있습니다. 바로 울주 간절곶이죠. 한국천문연구원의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간절곶의 새해 일출 시각은 일곱 시 삼십일 분으로 포항 호미곶, 강릉 정동진보다 더 먼저, 더 빨리 새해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일 등이란 단어는 언제 들어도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단어죠. 새해 일 등으로 해를 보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수많은 해맞이객이 간절곶을 방문하는데요. 특히 이공이오 간절곶 해맞이는 인기 가수가 출연하는 전야 행사를 비롯해 천오백 대 규모의 드론 라이트쇼, 불꽃놀이, 야간 경관 전시, 공공미술 전시, 새해 떡국 나눔 등 눈과 귀와 입이 즐거운 행사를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작년에 간절곶 드론쇼 대박 났잖아요. 이번에는 천오백 대로 완전 힘줘서 준비했어요. 그만큼 간절곶을 찾는 해맞이객이 많아지면서 극심한 교통 혼잡이 빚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사람이 많이 몰리는 행사, 주차 방법만 잘 알아도 시간을 아낄 수 있겠죠. 이 영상을 시청하는 당신이 가장 편하게, 가장 빠르게, 가장 안전하게 간절곶을 방문할 수 있도록 일 년 동안 고민했습니다. 저는 떡밥이고요. 제가 오늘 회수해드릴 이야기는 이공이오 새해 간절곶 해맞이 행사장 가는 법입니다. 교통통제를 꼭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던지시는 분이 많이 계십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일월 일일 새해 간절곶을 방문하는 해맞이객은 몇 명이나 될까요? 어, 울주문화재단의 전년도 결과보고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까지 약 십오만 명의 방문객이 간절곶을 다녀갔습니다. 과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해맞이 명소답죠. 그런데 만약에 모든 해맞이객이 자가용을 가지고 간절곶에 들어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간절곶 주차장은 물론 내부 도로와 인접한 마을 도로까지 어, 불법 주차로 인해서 간절곶 전체의 교통이 마비됐을 겁니다. 이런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울주문화재단은 행사 기간 동안 간절곶의 차량 출입을 통제하고 간절곶 인근에 임시주차장을 조성한 다음 임시주차장에 주차한 방문객을 셔틀버스를 통해 간절곶까지 안전하게 모시고 있습니다. 교통통제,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 꼭 필요한 상황인 거죠. 이제 임시주차장이 어디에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임시주차장은 총 다섯 곳에 조성됩니다. 간절곶을 기준으로 울산 방향과 부산 방향으로 나눠서 설명드릴게요. 먼저 울산 방향입니다. 온양 아이씨에서 가장 가까운 온양체육공원 주차장인데요. 온양체육공원은 자가용 약 칠백 대를 주차할 수 있고요. 일 번 레드라인 셔틀버스가 출발하는 기점입니다. 고속도로에서 가장 가까운 주차장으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에게 온양체육공원 주차장을 추천합니다.
어, 다음으로 신한중공업 주차장입니다. 이곳은 약 천 대 정도 차량을 주차할 수 있고요. 이 번 그린라인 셔틀버스가 출발하는 기점입니다. 울산에서 출발하는데 공업탑을 지나 국도로 방문하는 분에게 추천합니다. 어, 다음으로 진화공영 주차장입니다. 이번에 울주 십경으로 새롭게 선정된 진화해수욕장과 명선도 인근에 있는 주차장으로 약 삼백오십 대를 주차할 수 있습니다. 어, 이곳 진화공영 주차장엔 앞서 설명드린 일 번 레드라인과 이 번 그린라인 셔틀버스가 모두 지나갑니다. 그래서 어, 진화공영 주차장에 주차하셨다면 또는 진화해수욕장에서 셔틀버스를 탑승하신다면 아무 버스나 탑승하더라도 간절곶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이제 간절곶 기준 부산 방향 임시주차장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한수원 새울본부 주차장입니다. 새울본부 주차장은 약 오백 대 정도 수용할 수 있고요. 삼 번 블루라인 셔틀버스가 출발하는 기점입니다. 부산에서 출발하는데 일광, 임랑을 거쳐서 밤바다를 지나고 싶다. 이 주차장을 추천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에너지 융합 일반 산업단지 주차장입니다. 줄여서 에너지 산단이라고 부를게요. 어, 최대 천오백 대 정도 넉넉하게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에너지 산단은 사 번 옐로라인 셔틀버스가 출발하는 기점입니다. 삼십일 번 자동차 전용 도로를 이용하시는 해맞이객에게 에너지 산단 주차장을 추천합니다. 그럼 셔틀버스는 몇 시부터 운행할까요? 어, 앞서 설명드린 일, 이, 삼, 사 번 셔틀버스 모두 십이월 삼십일일 저녁 여섯 시부터 일월 일일 오전 일곱 시까지 운행합니다. 그런데 십이월 삼십일일 낮 시간에 간절곶을 방문하는 분도 계시겠죠? 어, 이분들을 위해 진화공영 주차장과 에너지 산단에서 운행하는 셔틀버스를 신설했습니다. 진화공영 주차장과 에너지 산단에서는 십이월 삼십일일 오전 열 시부터 셔틀버스를 운행하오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안내해드린 임시주차장마다 안전요원과 안내요원이 근무하고 있어서 어렵지 않게 주차하고 또 셔틀버스를 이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잠깐! 이 타이밍에 간절곶 커피 맛지도를 소개합니다. 간절곶엔 간절곶 일출만큼이나 매력적인 카페들이 많이 있는데요. 간절곶 커피 맛지도는 간절곶의 맛과 경치를 머금은 커피 맛집을 소개하는 지도입니다. 갑자기 커피는 왜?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어, 간절곶 해맞이 행사의 주차 문제 해결을 위해 울주문화재단과 간절곶 카페들이 힘을 모았습니다. 간절곶 커피 맛지도의 카페들 아주 아주 칭찬받아 마땅한 카페들인데요. 일월 일일 간절곶 해맞이객을 위해 주차장을 무료 개방하기로 그런 마음을 모은 고마운 카페들입니다. 울주군 서생면에 위치한 호피폴라, 에이오피, 하이플로라, 류스토리, 해월당은 해맞이객을 위해 주차장을 무료로 개방하오니 참고해 주시고 일출 감상 이후에 카페에서 맛있는 브런치와 모닝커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임시주차장이랑 카페 주차장은 알겠고 셔틀버스도 알겠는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주차장이 여러 개 있는데 내가 가는 주차장에 사람들이 지금 얼마나 몰렸는지 아, 누가 알려주면 좋겠다. 네, 알려드릴게요. 실시간으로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새벽 세 시부터 울주문화재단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간절곶 해맞이 행사 실시간 교통안내 라이브 방송을 진행합니다. 어, 각 주차장마다 리포터를 파견해서 실시간 주차 현황과 교통정보를 안내해드릴 예정이오니 울주문화재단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미리 해놓는다면 주차 눈치게임 최후의 승자, 바로 당신이 될 수 있겠죠. 일월 일일 간절곶이 가장 혼란스러운 시간은 언제일까요? 해가 뜨는 일곱 시 삼십일 분이 아닌 모든 해맞이객이 집으로 돌아가기 시작하는 오전 여덟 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오전 여덟 시 역시 간절곶에 운집한 모든 방문객이 동시에 간절곶을 빠져나가므로 병목 현상과 교통마비가 예상되는데요. 귀가버스에 탑승하려는 인파로 인해 혼란은 더욱 가중됩니다. 어, 심지어 셔틀버스를 타고 간절곶에 오신 분들 중 상당수가 자신이 어디에 주차했는지, 어디서 버스를 탔는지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헷갈릴 염려가 없도록 울주문화재단이 손목띠를 준비했습니다. 셔틀버스에 탑승하실 때 운행 정보가 담긴 손목띠를 나눠드릴 건데요. 집으로 갈 때 이 손목띠 색깔과 일치하는 귀가버스 정류장을 찾으면 쉽게 찾아갈 수 있습니다. 행사장 구석구석에 안내 표지판이 있으니 참고하시고, 그래도 모르겠다 하실 땐 안내요원에게 편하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이공이오 간절곶 해맞이 행사장 가는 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의 새해 간절한 소망은 무엇인지 댓글로 달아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대한민국 최고의 일출 명소 간절곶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